안녕하십니까. 네, 이 시간에는 창조원리의 15번 생리체의 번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하나님을 중심으로 마음과 몸이 하나 되어진다면, 몸이 마음에 따라서 움직이고 또한 수수작용을 하게 되면 하나의 합성체를 이루게 되니 그 인격체는 그 사람의 의미 있고 생산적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전체 목적, 개체 목적, 공통 목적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됐을 때, 그래서 신뢰받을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또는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인격체가 되죠. 말씀을 중심으로 행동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상적인 인간, 인격체가 되는 거죠. 이러한 사람은 좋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되겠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중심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런 협력자들은 함께 효율적으로 일을 할 것이고 그 조직은 당연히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의미 있고 생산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네, 보십시오. 네, 모든 피조물은 번식해야 합니다. 남성, 여성. 선한 수수작용을 통해서, 좋은 관계를 통해서 번식은 일어납니다. 네, 보세요. 네, 상호작용, 수수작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아기들이 태어났습니다. 네, 3대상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대상과 합성체인 자녀들 사랑하면서 하는 것이 사회기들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이 가정의 완성이죠. 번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네, 완성체를 통해서 즉 몸 마음이 하나 되는 인격체가 되는 것이고, 같은 존재를 통해서 조직적인 조직을 구성해 나가는 그런 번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리체 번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